아, 예, 알데바란 모델입니다. 십이 년식이고요. 네, 어, 지금 내부 베어링은요, 센터 베어링입니다. 소리 가글가글 나죠. 요거 지금 하나 불량이고 나머지는 이상이 없습니다. 예, 어, 이 모델은 좀 전 모델과 달리 내부도 이렇게 싹 나쁘진 않고요. 그리고 기어 상태도 대체적으로 양호합니다. 그리고 그, 어, 드랙이 휜다고 말씀하셨는데, 어, 드랙이 휜 건 아닙니다. 요 드랙을 잡아주는 요 부분이 육각이 지금 현재 그 망가졌죠. 이게 지금 요 상태로 들어가서 나사로 꼭 조이게 되는데, 이 부분이 이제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요 부분이 각이 무너지니까 눌렀을 때 고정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부속 교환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네, 회전선 전혀 없고요. 예, 리딩 좋습니다. 네, 회전선 전혀 없고요. 선발 좋습니다. 네, 어, 센터 베어링 쪽 하고요. 그리고, 어, 드랙 판 부분들 두 군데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